왔니?
저도 밑에서 하는 거야? 보안경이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눈이 간 채널 안경선배입니다.
눈이 가는 채널 안경선배입니다.
오늘은 좀 특별한 안경을 준비했어. 바로 밑에서 하는 거였어요?
보안경이야.
<laughs> 보안경이야.
보안경이야. 자, 우리 모두들 알다시피 요즘에는 셀프 인테리어 붐이잖아. 셀프 인테리어를 한다고 뭐 목장갑도 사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보호 장비를 사지만 이 눈! 정작 정말 중요한 눈은 보호하지 않는 사람이 많더라고. 그런데 마침 3M에서 보안경 리뷰를 우리한테 의뢰해왔어.
자, 그래서 필요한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좀 실제 착용해보고 느낀 점을 소개하면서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할게.
왔니? 오늘 내가 소개할 모델은 SF501 SGAF야. 보안경이야! 이 녀석 일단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한마디로 날렵한 날치를 보는 느낌이랄까? 유려한 라인에 언뜻 봐도 매우 날렵해 보였지. 이 전면부는 충격에 엄청나게 강력한 폴리카보네이트 소재고 템플 쪽으로 이행할 때는 경사각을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설계된 게 매우 매우 인상적이었어. 왜 그 안경 쓸 때 어떤 안경을 써도 광대에 닿는 사람들, 그리고 좌우 귀 높이가 다른 사람들에게 매우 유용하겠더라고. 다만 다리 사이즈가 그렇게 긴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얼굴이 정말 큰 사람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다는 점. 실제로 착용해봤을 때는 안정감보다는 그냥 매우 가볍다는 느낌이 강한 거? 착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, 특히 위에 있는 물체나 아래에 있는 물체를 보는 작업을 할 때, 또 볼이 닿거나 양쪽 귀가 닿을 때 자유자재로 나에게 커스텀해줄 수 있는 경사각 조절 시스템이 매우 마음에 들었어. 또 진짜 중요한 장점 중 하나는 김서림이 아예 생기지 않는다는 점. 그리고 일을 하다가 보관할 때 이렇게 멋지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있겠어. 하지만 분진을 막기에 아무래도 공간이 많아서인지 적합한 모델은 아닌 것 같았어. 주로 직접적으로 튀는 어떤 물체나 파편들을 막는 용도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, 가격이 9,500원으로 매우 합리적이기 때문에 집에서 간단한 업무를 한다던가 아니면 급하게 보호용으로 고글이 필요한 사람들, 그리고 안경을 쓰거나 어떤 고글 같은 걸 쓰면 항상 양쪽 귀가 달라서 어떤 조치를 취해야 했던 사람들이 이 고글을 쓰면 되게 편하게 사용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. 자, 그리고 여기서 안경선배 팁 하나! 이런 휘어져 있는 고글을 썼을 때 어지러운 증상이 있다면 그건 주로 이런 고글의 주변부를 봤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돼. 이런 고글 주변이 특히 어지럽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고글을 샀는데 좀 어지럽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주로 정면을 본다는 생각을 가지고 고글을 쓰면 조금 어지러움이 나아질 거야.
내가 소개할 보안경은 한국 3M의 GG6001 NSGAF 모델이야. 딱 보면 알겠지만 앞서 소개한 모델과 다르게 풀 커버 방식의 고글이기 때문에 좀 더 격한 작업 환경에 적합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지. 마찬가지로 비행기나 항공기 창문에 쓰이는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구성은 물론이고 자외선 차단까지 완벽한 모델이야. 가격은 21,500원인데 풀 커버 방식인 걸 고려하면 가성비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해. 좀 과하지만 최근 폴리싱 작업이 많아 사용해봤는데 도수가 있는 안경을 쓴 상태에서 그 위에 바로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했어. 선명도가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도 했는데 선명도도 좀 만족스러웠어. 눈에 밀착시키고 전체를 덮는 방식이기 때문에 김서림은 어떨지 궁금했는데 간접 통풍구가 되어 있고 또 김서림 방지 코팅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김서림은 문제없이 잘 방지되는 모습으로 보였어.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어. 첫 번째, 가루가 많이 날리거나 큰 이물질이 튈 수 있거나 하는 격한 환경에서 보안경이 필요한 경우. 또 두 번째는 시력이 좋지 않은 분들. 이렇게 안경 위에 덮는 방식의 보안경은 다른 브랜드 더 있지만 고글의 크기나 눈 사이와 렌즈의 거리가 적당해서 제일 편했던 것 같아. 자, 마지막으로 실제 착용해보면서 느꼈던 팁을 하나 얘기하자면 메탈 안경을 쓰고 착용하는 경우에는 코받침이 좀 눌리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코받침이 없는 뿔테 안경을 쓰고 착용하는 걸 추천할게. 자, 이렇게 소중한 내 눈 보호를 위해 꼭 필요한 보안경, 산업 환경뿐만 아니라 DIY나 셀프 인테리어를 할 때 쓸 보안경이 필요하다면 믿을 만한 브랜드 한국 3M의 보안경을 추천할게.
만약 이 영상을 보고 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사람들은 지금 3M에서 신제품 출시 기념으로 200명 무료 체험 이벤트 그리고 사전 예약 프로모션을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더 합리적으로 3M의 보안경을 만나보길 바랄게. 자세한 내용은 우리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 쭉 정리해놨으니까 참고하면 되고, 이번 기회에 보안경을 마련하고 싶은 사람들은 얼른 신청해서 받아가길 바랄게. 자, 그럼 여기까지. 안경!
안녕!